주님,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예배합니다. 주의 이름을 높이기 원합니다. 주님이 우리의 왕이시고 주님이 우리를 다스려 주옵소서. 다른 신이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시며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며 우리를 주장해 주시기를 간곡히 주님께 의탁하고 기도합니다. 우상을 섬기는 자들은 고난을 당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아버지, 고난 중에도 주님께 부르짖으면 주님이 능력의 손으로 우리를 건지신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주님만을 사랑하고 주님만을 따르기를 결단합니다. 오소서 인도하여 주시고 주장해 주시기를 간절히 주님께 의탁하고 기도합니다. 우리의 찬양과 우리의 간구와 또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오늘 우리의 예배가 주님께 상달되어지게 하시고 주의 능력의 손이 움직이고 주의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사 은총을 베푸시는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시고 이끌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신명기, 신명기 일 장입니다. 일 장 구 절에서 십팔 절까지 보겠습니다. 그때 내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는 홀로 너희의 짐을 질 수 없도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번성하게 하셨으므로 너희가 오늘날 하늘의 별과 같이 많거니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현재보다 천배나 많게 하시며 너희에게 허락하신 것과 같이 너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그런즉 나 홀로 어찌 능히 너희의 괴로운 일과 너희의 힘겨운 일과 너희의 다투는 일을 담당할 수 있으랴. 너희의 각 지파에서 지혜와 지식이 있는 인정받는 자들을 택하라. 내가 그들을 세워 너희 수령을 삼으리라 한즉 너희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당신이 말씀하신 대로 하는 것이 좋다 하기에 내가 너희 지파의 수령으로 지혜가 있고 인정받는 자들을 취하여 너희의 수령을 삼되 곧 각 지파를 따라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과 조장을 삼고 내가 그때 너희 재판, 재판장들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너희 형제 중에서 송사를 들을 때에 쌍방간에 공정히 판단할 것이며 그들 중에 있는 타국인에게도 그리 할 것이라. 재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인즉 너희는 재판할 때에 외모를 보지 말고 귀천의 차별이 없이 듣는 사람의 낯을 두려워하지 말 것이며 스스로 결단하기 어려운 일이 있거든 내게로 돌리라. 내가 들으리라 하였고 내가 너희의 행할 모든 일을 그때에 너희에게 다 명령하였느니라. 아멘. 모세가 이제 수령을 세우는 내용이 나오죠. 같은 내용이 출애굽기 십팔 장에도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구 절부터 시작을 해보면 그때 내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는 홀로 너희 짐을 질 수 없도다. 우리 하나님의 일은 혼자 할 수 없죠. 예, 우리 돕는 사람들이 다 이렇게 서로 섬겨야 됩니다. 레위 지파에도 보면은 고핫 자손은 그 성물들을 갖다 옮기는 거 하고 또 다른 자손은 그 성막을 옮기는 일에 이제 기둥이나 뭐 이런 것들을 갖다가 하고 또 다른 자손들은 성막의 그 천들과 그다음 지붕을 이렇게 천, 성막을 덮고 있는 그, 어, 그, 그 가죽 어, 지붕 그걸 갖다가 이렇게 옮기고 이렇게 다 따로따로 자기 일을 맡아서 했던 걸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홀로 하는 게 아니고 다 힘을 받들어서 하는 것이죠. 네, 그래서 목사님 혼자 다 하세요. 그렇게 되면은 이게 하나님의 사역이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 힘을 합하는 것입니다. 다 백지장도 우리말에 보면 한국 분들이 얼마나 지혜로운지 맞들면 가볍다 뭐 이렇게 하는 얘기가 있듯이 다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가 다릅니다. 은사는 많습니다. 여러 가지 은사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왜 여러 사람들을 썼을까요? 왜 백인, 흑인, 동양인 뭐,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 종족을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셨을까? 우리 하나님은 조화의 하나님이시에요. 예, 조화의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온 세상에 다 그냥 빨간 장미로만 큰 꽃이 핀다면 얼마나 재미가 없을까? 그래도 장미도 <laughs> 있고 들풀도 있고 말이죠. 그 다음에 릴리 백합도 있고 막 그러니까 조화가 돼가지고 이쁜 거 아니겠습니까? 예, 하나님께서는 혼자 일을 하게 하지 않고 다양하게 일을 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예, 여러분 세상의 사람들이 여러분 필요 없다고 할 수도 있어요. We don't need you here. We don't need you over there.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세상 사람들이. 근데 여러분이 아직 숨 쉬고 있고 생명이 남아있다는 의미는 하나님이 필요로 하시는 분이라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지금 여러분을 쓰시고 계십니다.
이제 그 하영조 목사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그 설교 가운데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그분이 저 안양에 어느 성도가 이제 병원에 들어간 거죠. 이제 오늘 내일 하고 있는데 의식은 있는 거야. 찾아갔대요. 찾아가가지고서 이제 자기도 아픈 환자고, 예, 그 교회 교인도 이제 환자인데 그랬대요. 그 권사님한테, 권사님 아직도 할 일이 있어요. 근데 권사님이 몸은 마비됐는데 입하고 눈 이런 거 보는 것만 조금 이렇게 떠 있는 거죠. 말귀를 알아듣더래요. 그리고 여기 들어오는 간호사들, 의사들 위해서 기도해주고 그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라고 그래 말씀을 하는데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리더래요. 알아들은 거죠. 그러면서 돌아가실 때까지 그 권사님은 간호사가 와서 내가 누굽니다. 오늘 내가 돌봅니다. 그분을 위해서 축복하는 거예요. 이 영혼 구원해 달라고. 그래서 오히려 널스하고 의사들이 그분 때문에 힘을 얻었다는 거예요. 그 병원에서 돌아가시기까지 계셨으면서 그렇게 해서 영혼들을 위해서 오히려 위로하는 환자가 되었다. 여러분, 아직도 살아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쓰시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쓸데없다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세상 사람들은 다 우리 필요 없다고 할지 몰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필요하시니까 생명을 남겨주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필요로 합니다. 그리고 모세, 그 위대한 그 능력의 종 모세, 홍해 바다를 갈랐던 그 모세, 반석에서 물이 나오게 했던 그 모세, 그 모세가 그 백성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홀로 너의 짐을 질 수 없도다. 그러면서 십 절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번성하게 하셨으므로 너희가 오늘날 하늘의 별과 같이 많거니와. 예, 지금 우리 교회가 늘 기도하는 게 있죠. 우리 자녀들에게 천배의 복을 달라고. 이 십일 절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크게 읽어보겠습니다. 자, 신명기 일 장 십일 절입니다. 시작. 너희 조상의 하나님께서 너희를 현재보다 천배나 많게 하시며 너희에게 허락하신 것과 같이 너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예, 우리 다음 세대 우리 한마음 침례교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사 우리 후손들은 천배나 더 많아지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몇 배요? 천 배, <laughs> 천 배. 작은 자가 천을 누리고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루리라 그랬습니다. 작은 자가 천을 이루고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루리라 그랬는데 정말 작은 자가 천입니다. 작은 자가 천. 저는 저 스스로가 가장 작은, 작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대만에서 집회하려고 딱 강단에 올라가서 이렇게 앉아서 묵상하며 기도하는데 주님께서 그런 마음이 들게 했어요. 작은 자가 천을 이룬다고 내가 입으로 많이 외쳤지. 예. 내 앞을 보라 그러는데 천 명 넘게 쫙 와서 그 강단에서 앉아 있는 거예요. 대학교 강단에. 그래서 내가 그 사람들을 불러 모았습니까? 내가 한 게 뭐 있습니까? 그냥 하나님께서 다 해주셨어요. 그 강단을 들어가는데 찾아오게 하려고 깃발들을 갖다가 쫙 꽂아가지고서 사람들이 그 거리 들어올 수 있도록 대학교 정문에서부터 쫙 들어올 수 있도록 얼마나 잘 했는지 몰라요. 그래가지고서 그 사람들이 걸어서 다 들어오는데 그 강단이 꽉 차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그것을 보면서 아, 작은 자가 천을 이루게 하셨구나. 할렐루야. 예, 우리 하나님은 함께 하십니다. 또 반드시 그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제 하나님이 함께 일을 하기 위해서 일꾼을 뽑습니다. 자, 십이 절입니다. 십이 절로 내려갑니다. 그런즉 나 홀로 어찌 능히 너희의 괴로운 일과 너희의 힘겨운 일과 너희의 다투는 일을 담당할 수 있으랴. 저 좀 보십시오. <laughs> 지금 모세 이야기잖아요. 근데 여기 사람들이 지금 국민이잖아, 국민. 예. 이게 교회 공동체이면서 또 한 나라예요. 지금 한 나라잖아요. 그런데 얼마나 그 사람이 장정만 육십만이었는데, 장정만 거기다가 딸린 식구까지 다 하면 지금 이백만 넘어갈 거 아니에요. 그런데 유대인들이 또 애를 많이 낳잖아요. 많이 낳아요. 애를 많이 낳는다고. 그러니까 뭐 일곱 명도 낳고 여덟 명씩 낳고 그러는데 산아 제한을 안 하니까, 그러니까는 굉장히 사람이 숫자가 많았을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서 그 많은 사람들 숫자 가운데 뭐가 있겠을까요? 말도 많고 탈도 많고 많이 힘들겠죠. 인간관계가 제일 어려울 거예요. 그런 가운데에서 모세 혼자 이것을 어떻게 감당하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지혜를 주는데 누굴 통해서 지혜를 주느냐? 그 모세의 장인 이드로, 이드로가 와가지고서 너가 하는 것이 옳지 않다 그러면서 천부장을 세우고 백부장을 세우고 십부장을 세우고 조장을 세워가지고서 할 수 있도록 해라. 모세 장인 이드로가 와서 가르쳐 준 거예요, 이게. 예, 하나님이 너 이렇게 해라 그게 아니고 장인이 가르쳐 준 대로 그렇게 해서 했던 것이죠. 그 내용이 제가 이것을 성경을 읽으면서 그냥 스쳐 지나갔었는데 대학교에 갔더니 Industrial Engineering 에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매니지먼트하고 그러는 이제 엔지니어링 클래스를 처음 갔더니 교수가 그 성경을 꺼내놓고 읽으면서 시작을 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렇게 천부장, 백부장 이게 이렇게 하는 것이 사람 다스리는 거, industrial engineering이 사람 다스리는 거거든요. 매니지먼트하고 hire하고 이렇게 하는 거. 그런데 그런 거에서 이 성경 구절을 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십삼 절에 너희의 각 지파에서 지혜와 지식이 있는 인정받는 자들을 택하라. 내가 그들을 세워 너희의 수령을 삼으리라 한즉 너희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당신의 말씀대로 하는 것이 좋다 하기에 내가 너희 지파의 수령으로 지혜 있고 인정받는 자들을 취하여 너희의 수령을 삼되 곧 각 지파를 따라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과 조장을 삼고 내가 그때에 너희의 재판장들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너희 형제 중에서 송사를 들을 때에 쌍방간에 공정히 판단할 것이며 그들 중에 있는 타국인에게도 그리할 것이라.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천부장, 백부장 이렇게 해가지고 오십부장, 십부장, 조장을 삼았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나라를 체계를 잡은 거예요. 교회를 체계를 잡았어요. 예, 교회 공동체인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체계를 잡도록 하나님께서 그 장인 이드로를 통해 모세에게 지혜를 줘서 했습니다. 그 이드로가 그 시골 노인인데 그 어떻게 그렇게 알았을까? 저는 분명히 하나님의 지혜라고 생각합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이스라엘이 체계를 잡혀갑니다. 이유는 뭐냐면 모세 홀로 짐을 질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예, 갈라디아서에도 보면은 너희가 서로 짐을 지라 그랬습니다. 서로 짐을 지라. 서로 받들어야 됩니다. 어떻게 받듭니까? 은사대로 쓰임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사대로 쓰임 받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신기해요. 교회 일꾼이 부족했는데 이, 이거 할 수 있는 <laughs> 기술이 있는 사람이 없잖아요. 저 꼭대기까지 가서 누가 어떻게 피해 이렇게 페인트를 칠합니까? 그런데 이거 일이 없어가지고 힘들어하는 우리 Spanish 형제들 이렇게 해가지고 해가지고 우리가 돈은 이렇게 드렸지만은 잘 할 수 있어서, 예, 페인트도 잘하고 잘 해놨잖아요. 그죠? 새거같이 잘 해놨잖아요. 예, 그 전에도 뭐 이렇게 아주 저기 한 건 아니었지만 조금 여기저기에 뭐 이렇게 dent도 가고 뭐 그랬었는데 이렇게 잘 할 수 있었던 거 어떤 사람은 필요해요. 그게 그 이렇게 쓰임 받아야 돼요. 그래가지고 열심히 하고 우리는 이렇게 옆에서 도와주고. 예, 그런데 우리 여기 이 먼지를 닦아내는데 그 먹, 먹물처럼 먼지가 나왔어요. 예, 그래서 속으로 했습니다. 우리 교인들의 그 먹물 같은 죄도 그냥 다 겉으로는 멀쩡한데요. 다 닦아내니까 먹물이야, 먹물. 시커먼 물이 나와. 그래서 우리 교인들의 쌓이고 쌓인 먹물 같은 죄도 다 씻어내고, 할렐루야. <laughs> 다 씻어내고, 예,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깨끗하게 하기를 원하셨던 것 같아요. 나는 그 밑에 그 공사도, 이 타일 공사도 그 엄두가 안 나는 거잖아요. 예, 그런데 자기네들이 일을 하겠다고, 어, 그냥 뭐 그냥, 예, 그냥 봉사하겠다고 그러니까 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계속 우리를 도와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가진 은사들이 다 달라요. 그래서 우리는 뭐 코리안들, 코리안들끼리만 이러는데 하나님께서 Spanish도 붙여주시고 유대인들도 붙여주시고 뭐 이래가지고 하나님의 교회를 풍성하게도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판결을 하는 데 있어서 정직히 하라는 것을 얘기하죠. 이제 이 모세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너희들 이렇게 살아야 돼. 그런데 진실로 하라는 것입니다. 십육 절에 내가 그때 너희 재판관, 재판장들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너희 형제 중에서 송사를 들을 때에 쌍방간에 공정히 판결할 것이요 그들 중에 있는 타국인에게도 그리할 것이라. 타국인까지도 공정히 하라는 거예요. 재판을 공정히 판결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예, 정직하고 진실해야 되는 것이죠. 예, 재판은 진실해야 되는 것이죠. 십칠 절에 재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너는 재판할 때 외모를 보지 말고 귀천을 차별 없이 듣고 사람의 낯을 두려워하지 말 것이며 스스로 결단하기 어려운 일이 있거든 내게로 돌리라. 내가 들으리라 하였고 내가 너희의 행한 모든 일을 그때에 너희에게 다 명령하였느니라. 다 얘기했다는 거예요. 숨김없이 다 하나님의 뜻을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누어 줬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사람이 진실한 것이 사실은 진실하게 살아야 되는데 진실하게 살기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늘 우리가 시험 받죠. 정직해야 되느냐 아니면 유도리를 부려야 되느냐, 그렇게 시험하게 되는 것이죠. 탈무드에 보면 이런 얘기가 있어요. 어느 분이 흔 옷가게에서 흔 옷을 사왔어요. 흔 옷을 사서 딱 봤는데 아 주머니에 이렇게 해가지고 바느질로 해가지고서 보석이 숨겨져 있는 거예요. 보석이 숨겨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보석을 숨겨져 있는데 이걸 어떻게 하면 좋으냐 고민이 <laughs> 생겼어. 보석을 킵하느냐 뭐 이렇게 해가지고 고민이 생겼는데, 그래서 랍비한테 찾아갑니다. 예, rabbi한테 찾아갔더니 rabbi가 그러더래요. 너는 옷을 샀지 보석을 산 건 아니니까 돌려줘라. 대신에 그냥 돌려주지 말고 반드시 네 아, 아들을 데리고 가서 주인에게 돌려줘라. 그러면은 어, 그 보석보다도 더 귀한 아들이 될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아들을 정직하게 양육하는 하라는 그 rabbi의 이렇게 저기였다는 것이죠. 네, 조언이었다는 것이죠. 예, 우리 우리는 가끔 가다가 우리가 공동으로 죄를 짓게 할 때가 있습니다. 좀 어, 기분 별로 자기하고는 관계가 없는 사람이 전화가 오고 기분이 나쁘면 전화를 안 받고 대신에 애를 시킬 때가 있습니다. 옛날에 애를 시켜가지고 엄마 없다고 그래라, <laughs> 아빠 없다고 그래라. 그 공동으로 공동으로 거짓말하는 거예요. 공동으로 애를 거짓말 시키는 거예요. 그렇게 어려서부터 우리가 거짓말 시키는 거 가르쳐 주면서 우리가 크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정직하고 진실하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공정히 판단할 것이며, 공정히 판단하는 거 우리 성도들이 그렇게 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예, 오늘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도자를 세웁니다. 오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은 하나님에게는 필요 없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 다 필요로 합니다. 여러분을 필요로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나라에 다 필요한 존재들입니다. 귀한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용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 평생의 소원이 있다면 하나님 부족하지만, 예, 연약하지만 지혜도 모자라지만 끝까지 사용해 주옵소서 하는 게 제 기도 중에 하나입니다. 예, 저와 여러분도 예, 그 하나님이 기도를 들으셔서 이렇게 은혜 주셔서 예, 그래가지고 쓰임 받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아침에 주의 전에 찾아 나와 주의 이름 부르는 영혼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그 가정에 복을 주시며 또 인터넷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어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는 귀한 분들에게 한량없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있는 거기에서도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날 수 있도록 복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도 형통하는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